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도원, 교회, 개인 골방 중에서 어디에서 기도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기도가 잘 되는가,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자가 묻습니다. 목사님, 저는 어디에서 기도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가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목사인 제 자신이 성도들을 바라볼 때 저 성도는 때만 되어지면 기도원 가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지 않아, 이렇게 생각이 드는 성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성도는 본인이 집에서 기도한다는데 의심스러워요. 사실은 집에서 기도할 만한 어떠한 신앙의 수준이 못 되어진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방해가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기도 좀 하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저 성도는 집에서보다도 교회에서 하는 것이 더 유익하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정답을 말하겠는데요. 어디서 하든 상관은 없어요. 그 상황에 맞게 하나님께 집중해서 바로 기도의 단을 쌓으면은 그것이 정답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과 이 아름다운 시간, 교제의 시간, 또 간구의 시간, 그리고 중보의 많은 시간, 나라를 위해서, 또 영혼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또 자신의 어떠한 필요를 위해서 구해야 될 제목들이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구해야 되죠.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에 어떤 상황에 맞게 자기의 그 기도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 기도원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주변의 기도가 방해가 되어지지 않는 장소에 예전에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산에, 기도하러 산에 갑니다, 기도원에 갑니다 한 것은 바로 이제 주님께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또 산에 가서 기도하려고 하고, 산에 가서 기도하다 보면요, 그 기도원에 부르짖게 되어지고 또 주님과 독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게 되어지겠죠. 때로는 우리 한국교회에 벌써 2000년대 이후 많은 이 기도원들이 이렇게 세워졌지 않습니까? 그 기도원을 통하여서 유명한 부흥 강사 이런 분들을 모셔가지고 또 집회를 하고 또 은혜를 받게 합니다. 그러면은 또 그 받은 은혜로 인해서 또 기도가 더 힘이 있게 되고 또 하나님께 더 간절히 구할 수 있는 그 여건도 되어지기 때문에 한국교회의 기도원이 그렇게 많이 세워진 것이라고 봐집니다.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은 제가 바라볼 때 아직 신앙의 초보이거나 기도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분들에게는요, 바로 다른 데서 하는 것보다도 항상 교회에서는 정해진 그 기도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뭐 새벽 기도회라든지 어떠한 이 평일에도 드려지는 그 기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근래에는 이제 새벽 기도보다도 매일 밤 저녁 8시서부터 새벽 4시까지 하는 겟세마네 기도회가 지금 활성화가 되어져 있어서 저희 교회 성도뿐만이 아니라 외부에서 오시는 많은 성도들도 같이 기도하고 있죠. 같이 기도할 때 유익한 것은 바로 사단이 기도하는 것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사단의 기도의 방해 요소 네 가지를 항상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그 네 가지는 피곤, 실증, 무관심, 잡념입니다. 사단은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죠. 그런데 교회에서 정해진 그 시간에 같은 시간에 기도를 할 때에 그 어떠한 그 이 피곤이나 어떠한 이 잡념 또 무관심 이런 것을 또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많이 기도하면서 수많은 이 잡념들이 떠오르는 것이 사단이가 방해하는 거죠. 그런데 다른 사람이 여기저기서 같이 기도의 향불을 이렇게 올리게 되어지면은요, 기도에 같이 동조할 수가 있고 기도에 이렇게 줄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교회 안에 정해져 있으면은요, 그 기도의 시간을 이용을 하십시오. 특히 이 기도가 습관이 되었지 않는 분들에게는 기도가 습관을 잡기 위해서 이것이 필요하다, 저는 여겨집니다. 그리고 개인 골방, 이것도 저는 어디서 하던 상관이 없지만은요, 개인 골방은 하나님께 이제 집중할 수 있는 그 장소가 되어지겠죠. 자기 집에서도 기도가 방해가 되어지지 않는 장소, 그것이 여러분 내가 굳이 방해 없다고 하게 되어지면은요, 화장실 안에서 해도 상관이 없다고 봐집니다. 그리고 뭐 부엌 한쪽에서 해도 상관이 없다고 여겨져요. 하여튼 자녀라든지 가족이 방해가 되지 않는 그러한 그 장소에서 바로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다고 여겨집니다. 저는 제가 아파트가 살기 전에는 바로 이제 한옥집에 살 때에 다락이라고 하는 곳이 있었어요. 그것이 저에게는 좋은 기도의 골방이 되어졌고요. 또 아파트 살 때는 방 하나를 바로 이렇게 이제 골방 삼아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아직 이와 같은 그 조건도 되어지지 않을 때에 특히 직장생활 하는 분들, 여러분 좋은 골방이 어디냐면요, 자동차 아닙니다. 운전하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얼마나 여러분 그것이 자기의 개인 골방이 되어지겠습니까? 누구 방해받는 것도 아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잠깐 부목사 시절을 할 때가 있었는데 서울에서 이제 일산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저는 운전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구하고 또 예배드리는 장소도 되어지기 때문에 찬송하는 그런 자동차 안에 바로 개인 골방으로서 참 유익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교회 어디 부흥회를 간다든지 어디 이렇게 자동차를 타고 갈 때에 그것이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기도의 골방이 되어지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그 찬양하는 바로 이 그런 어떠한 장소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도원, 교회, 개인 골방 어느 곳이 기도가 잘 되어집니까? 자기의 믿음과 자기의 삶의 그 형편에 맞게, 상황에 맞게 잘할 수 있는 것을 선택을 하십시오. 신앙이 어린 사람에게는 교회에 가서 같이 기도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그러나 원하고 있고요. 또 기도가 고픈 사람에게 마음껏 한번 시간을 내서 구한다면 기도원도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과 독대할 수 있는 조용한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는 바로 집안의 개인 골방 두어도 되는데 어디든 우리가 기도는 영의 호흡이기 때문에 깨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